오늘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실 때에 천사를 통해서 또 이미 이제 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계시의 말씀이 이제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이름은 무엇인가? 임마누엘이라. 임마누엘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입니다. 할렐루야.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은 God with us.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그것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를 때에 여러분, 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기 칠백 년 전에 이미 이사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계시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대한 그 비밀과 그 이름이 갖고 있는 의미에 대해서 이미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미 계시를 주셨다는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칠 장 십사 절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 임마누엘은 영원 전부터 스스로 계셨던 하나님이십니다. 삼위로 존재하신 한 분 하나님이시란 말이에요. 이분께서 창세 전에 사람을 생각하셨어요. 당신의 형상대로 지음받을 사람을 생각하셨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생각하시면 그때부터 이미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임마누엘이에요. 임마누엘. 그래서 영원 전부터 이미 이 임마누엘로 사람과 함께 하시겠다고 하신 것을 미리 정하셨단 말이에요. 이 이름이 가지고 있는 비밀이 그런 거예요. 이것은 사탄은 깊이 있게 생각하거나 깨닫지 못해요. 사탄이 사람을 그래서 오염시키고, 어, 죄로 아주 그냥 떨어질 만큼 떨어지고 변질시키고 훼손시키고 온갖 죄악이 관영하게, 관영하게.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해하지 못한 어떤 한때를 미리 정하셨어요. 그 우리가 아주 놀라운 신비를 그때를 정하셔서 그때의 사람의 이 육신을 입으시고 이 땅에 성육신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그 신앙 자체가 의미가 없는 거예요. 임마누엘의 이름을 갖지 못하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이 신앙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면 아무것도 모르는 거예요. 임마누엘이 의미하는 자체가 체험이에요. 하나님과 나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체험하며 살아가는 것이 임마누엘 신앙입니다. 이 시대 그리스도인들을 돌아보시란 말이죠. 임마누엘의 이름을 가지고 살아가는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분명하게 체험하며 살아가는가 하는 것입니다.